보통 드론 요즘 유튜브 영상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멀리 가는 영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좋겠다. 오늘은 태양광 업체에서 이제 필수적으로 갖고 있는 장비 중에 하나인 드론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하려고 합니다. 이제 매빅3 클래식 되게 아주 잘 쓰고 있어 가지고 실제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드론 사고 나면 이렇게 가방이 있는데 가방 안에 모든 세트가 다 들어가서 평소에 그냥 아예 저는 그냥 풀세트로 해서 이렇게 이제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아주 좀 편하게 쓸 수 있고요. 한번 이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드론이 있고, 드론 매빅3 클래식 풀 키트를 사면 이런 식으로 이제 배송이 되는데, 그 본체, 그 다음에 저는 항상 추천하는 요거 RC 조종기라고 하는데, 저는 핸드폰 껴가지고 하는 것보다 이걸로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핸드폰 하게 되면 어플도 깔아야 되고 업데이트 된다고 낄 때마다 업데이트 되고 뭐 하면서 제대로 안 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요거 하나 딱 들고 다니면 되게 편하기 때문에 이번에 사실 때 꼭 RC 조종기는 추천해 드리고, 배터리는 이제 3개가 나오는데, 요즘은 옛날에 쓰던 드론하고 다르게 배터리가 엄청 오래 갑니다. 배터리 하나 껴가지고 한 20분 이상 날려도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배터리가 엄청 오래 가고, 그 다음에 요건 이제 충전기인데, 충전기가 마음에 듭니다. 이게 이런 식으로 충전기가 구성이 돼 있어 가지고, 이게 한쪽에서는 배터리 충전하고 한쪽에서는 RC 같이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저희 드론 촬영하고 나면 항상 이제 사무실 와가지고 이런 식으로 껴놓고 해서 둘 다 이제 충전을 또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하고, 참고로 여기는 이렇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이거 차에서 충전도 됩니다. 차에다 USB 껴가지고 이동할 때 하셔도 되고, 배터리 용량 같은 거는 얼마 남아있는지 보시려면 요거 한번 눌러보면 나옵니다. 이건 아마 저번에 한번 살짝 날렸던 거라서 세 칸이 있는 것 같고, 요건 4개 다 있네요. 4개 다, 2개는 채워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모품이, 날개들 소모품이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세트가 돼 있어 가지고 여기에 딱 한 세트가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게 저도 어차피 출장 다닐 때 차를 끌고 다니니까 그냥 이거 통째로 이제 들고 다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DJI Mavic 3 클래식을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이제 기존에 썼던 드론들은 기본적으로 이 프로펠러를 항상 날릴 때마다 항상 새롭게 이거 아시다시피 이렇게 날개 이렇게 껴가지고 항상 이게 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하다 보면 맨날 제대로 못 껴가지고 드론을 못 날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금도 보시다시피 프로펠러 잘 못 끼는데, 그 프로펠러가 제가 알기로 양쪽이 좀 다른 걸로 알고 있습니다. 드론을 평소에 잘 안 날렸을 때는 프로펠러도 제대로 못 껴가지고 못 날린 경우도 많고, 핸드폰으로 딱 이거 연결해가지고 하는 핸드폰도 연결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제대로 못 날리고 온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이거는 그럴 위험이 없기 때문에 초보자들도 언제든지 바로 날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기본적으로 편한 게 이렇게 보관하기도 아주 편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날개를 굳이 안 빼시고도 그대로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개인적으로 되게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날개를 잘 모아놓고 이런 식으로 카메라 딱 해서 딱 해놓으면 엄청 안전하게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날개 이런 식으로 날개 양쪽에다 딱 보호가 되기 때문에 딱 이렇게 해서 꽂고 다니면 엄청 편하기 때문에 그냥 현장 딱 갔을 때 바로 날개 펴가지고 바로 연결해서 날리면 되고, 당연히 드론하고 요 리모컨 RC 조작기하고 페어링도 바로 됩니다. 그래서 좀 초보가 날리기에 되게 좋은 구조입니다. 그리고 참고로 SD 카드는 맨 뒤쪽에 있거든요. 여기다가 마이크로 SD 카드 껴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날려봤을 때 여기다 껴야 여기에 메모리에 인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날리고 난 다음에 그냥 SD 카드 빼가지고 노트북에 연결해가지고 그냥 다운로드 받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 드론 날릴 때 동영상으로 이제 촬영하면 마이크로 SD 카드도 속도가 빠른 게 있더라고요. 좋은 거 사셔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야 SD 카드가 영상 촬영할 때 끊기지 않습니다. 저희는 이게 엄청 좋은 SD 카드 아니어가지고 드론 날릴 때 영상으로 이제 촬영을 하고 있으면 영상이 뚝뚝뚝뚝 끊깁니다. 그래서 약간 후회하고 있습니다. 좀 비싼 마이크로 SD 카드를 이제 쓰셔야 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한 작년 7월에 사가지고 한 8개월 동안 날렸는데 망가진 데도 하나도 없고 날개도 아주 멀쩡하고 날릴 때마다 엄청 편해서 애들하고 이제 주말에 한강 같은 데 가가지고 날려도 애들도 아주 편하게 날리고 배터리도 엄청 여유롭고 해가지고 아주 강추하고 싶은 제품입니다. 제 입장에 봤을 때 100점 만점의 드론입니다. 이게 한 200만 원? 좀 가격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드론을 가지고 날리는 모습을 촬영을 하러 가겠습니다. 그래서 가방 그대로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방이 아주 잘 만들었어요. 배터리 3개 딱 들어가고 끼고 충전기 딱 하고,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드론이 망가지기 전까지 이 프로펠러를 쓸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하시면 패션의 완성입니다. 패션의 완성. 이렇게 하고 딱 들고 다니면 됩니다. 그래서 이따 잠깐 밖에 나가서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드론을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드론 날리기 전에 그래도 날려도 되는 지역인지는 한번 꼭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드론플라이 정도는 항상 깔아 놓으시고, 어메, 여기 보시면 벌써 이렇게 <laughs> 이상한 거 떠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데서 사실 이제 비행 제한 구역이잖아요. 이렇게 클릭해 보시면 보세요. 이 구역은 국가 안보 및 항공기 안전사 비행허가를 받지 않는 항공기 비행 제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데는 날리는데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어차피 오늘은 테스트로 날리는 거니까 바로 눈앞에만 살짝만 올려도 되는 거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서울 주변이나 경기 북부 이런 데는 막 군부대 많잖아요. 이런 거 잘 보셔가지고 날리시고, 안 그랬다가 잡혀가십니다. 진짜로. 먼저 드론을 꺼내서 껍데기를 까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볼록 튀어나온 데가 위로 가게 해서 꽂으면 됩니다. 엄청 쉽어요. 딱 이거면 돼요. 여기는 뭐 날개 이렇게 펴줄 필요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고, 키거나 끄는 방법은 요거를 한번 짧게 누른 다음에 길게 누르기. 그럼 켜져요. 이렇게 날개 움직이면 이게 커지는 거예요. 끌 때도 한번 짧게 누르고 길게 누르기. 꺼졌죠. 네. 불도 안 들어오고. 드론 방향은 자기가 보는 방향으로 맞추는 게 좋아요. 날릴 때, 초기에 날릴 때는. 나중에 저 멀리 날아가면 어차피 방향 안 보이는데 어쨌든 간에 기체하고 우리 방향을 맞추는 게 좋다. 그리고 네, 제가 이제 이 IC 조이스틱을 이제 추천 드리는 이유는 끼면 바로 끝입니다. 끼면 바로 끝이고요. 이거 똑같이 키는 방법은 한번 짧게 눌렀다 길게. 그럼 이게 기다리고 있으면 좋은 게 자동으로 이 기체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리고 날리지 못하는 지역은 이것저것 뭐 경고 메시지도 뜨고 하여간 다 뜹니다. 그리고 다 이제 한글입니다. 다 한글 지원. 네. 그래서 날릴 준비가 되면 벌써 이렇게 벌써 뭐 막 다 준비가 돼요. 준비가 돼 있고 카메라 다 켜져 있고, 그래서 그냥 날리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되게 단순해요. 이렇게 사이드 45도로 하면 이제 막 프로펠러 설치했냐 했네, 이게 이 기체의 장점이 이게 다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확인 완료. 이게 날려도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게. 그럼 take off 가능하다 이렇게 뜨지 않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처음부터 영상을 찍고 싶다 하면 영상을 찍어서 하겠습니다. 바로 영상 찍으면서 날려보겠습니다. 내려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아주 단순하죠. 그다음에 방향 전환, 왼쪽 뒤, 왼쪽, 오른쪽. 참고로 DJI Mavic 클래식은 장난감 드론하고 다르게 말씀드리면 얘가 이렇게 가만히 놔둬도 자리를 이렇게 잘 잡고 있어요. 그래서 장난감 드론 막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러니까 hovering이라고 하는데 hovering이 엄청 잘 돼서 그냥 이게 진짜 아무렇게나 날려도 아무런 문제가 안 생길 정도로 전혀 문제가 없죠. 그래서 네, 이거 내리라. 방향 전환. 그래서 가까운 데서 날릴 때는 그 기체가 앞을 볼 수 있게 해서 하는 게 좋죠. 지금 그래도 지금 바람이 꽤 부는데 hovering을 잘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카메라, 여기 카메라. 네, 네.
수정하면 됩니다.
어? 아.
얘 따로 하면
네. 그래서 이렇게 각도 보이시죠? 각도. 아, 저 위에까지도 보여요. 한번 저희 사진을 찍어보겠습니다. 저희 뒤로 가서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멀리 이렇게 여기 살짝 올리고 이렇게 뒤로 가면 이렇게, 그 보통 드론 요즘 유튜브 영상 보면 이런 식으로 이게 멀리 가는 영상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좋겠다. 당연히 이렇게 하면 오겠지? 앞으로 이렇게 하면서 이런 멋있는 영상이 찍힙니다. 네. 그래서 저희 사진을 이걸로 동영상을 멈추고 이렇게 찍고 찍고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찍으면 되시고, 이렇게 해서 앞으로 보시면 됩니다.